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박예린입니다. 황금기 다이어트 6일차 운동은 탄탄한 몸을 만들 수 있는 전신 운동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전신 근력 운동 코렉터에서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운동 바로 시작해 볼까요? 그대로 코렉터 앞에 처음에 서서 분절 먼저 한번 반복해 볼 거예요. 다리 간격은 골반 너비, 발 모양 11자, 그 다음에 시선을 정면 바라보신 상태에서 천천히 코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아랫배 납작하게 만들어서 척추 한 번만 위쪽으로 길게 뽑아내셨다가 한 번 더 마시고 내뱉으면서 턱을 살짝 당겨서 고개 숙여서 시선 뱉고 다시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등부터 동글동글 말아서 그대로 롤 다운해서 내려갈 거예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유지해 주실 거고 발가락 끝쪽으로 무게중심 살짝 이동한다고 생각할 거예요. 호흡 두 번 합니다. 천천히 숨 마셨다가 내뱉으면서 하나, 다시 그대로 마시고 둘, 다시 마시고 셋, 그대로 꼬리뼈부터 말아서 천천히 척추 세워서 시선 정면 마시고 내뱉으면서 머리 위로 키 커지게 한 번 더 가볼 거예요. 천천히 숨 깊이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시선 뱉고 그대로 등부터 동글동글 말아서 척추 동글게 말아서 다운. 호흡 두 번 더 마시고 하나, 다시 마시고 둘, 그대로 마시고 셋에 발바닥 바닥 꾹 매트 지그시 밀어내면서 순서대로 세워서 시선 정면 마시고 내뱉으면서 머리 위로 키 커지게. 자, 그대로 자리 서서 자, 천천히 상체 숙여서 down dog 자세 취해줄 거예요. 상체 그대로 숙여서 두 손은 코렉터 위쪽에다가 올려놔 주실 거고 다리 간격 살짝 골반 너비 그대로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무게중심을 발뒤꿈치 쪽으로 이동해 주시면서 상체를 그대로 쭉 숙여서 겨드랑이 바닥, 엉덩이는 그대로 천장 이쪽으로 쭉 눌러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그대로 무게중심 앞으로 살짝 돌아오셨다가 후 내뱉으면서 다시 꼬리뼈 천장, 겨드랑이는 바닥을 향해서 그대로 쭉 밀어낼 거예요. 그대로 허벅지 뒤쪽, 종아리 부분까지 쭉 늘어낼 수 있도록 상체 바닥을 향해서 그대로 꾹 눌러주셨다가 세 번 더 마시고 제자리 내뱉으면서 둘, 다시 마시고 내뱉으면서 셋, 넷, 후. 그대로 돌아오셨다가 마지막 그대로 겨드랑이 바닥, 꼬리뼈 천장. 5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꾹 밀었다가 자, 이번에 그 상태에서 바로 이어서 플랭크 자세 들어갈 거예요. 자, 그대로 어깨 바로 아래에 손목 올 수 있도록 위치해 주실 거고 다리 살짝 뒤쪽으로 뻗어서 발뒤꿈치 살짝 들고 그대로 플랭크 자세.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유지해 주실 거고요. 허리가 이렇게 꺾이거나 등이 말리거나 엉덩이가 너무 높이 들리지 않도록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을 유지해 주십니다. 그대로 버틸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금 더 반복할게요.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계속 유지. 복부 납작하게 만들어서 배꼽 척추 벽 쪽으로 계속해서 밀어붙여 넣어주시고 어깨 올라가지 않게 아래로 끌어내려 주신 상태. 날개뼈 뜨지 않도록 그대로 코렉터 지그시 눌러낼 거예요. 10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에서 플랭크 자세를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 하나하나씩 뒤쪽으로 들어주실 거거든요. 자, 그대로 플랭크 자세에서 마시고 내뱉으면서 둘, 그대로 들었다가 마시고 돌아오시고 자, 반대쪽 갈게요. 마시고 제자리 다시 돌아오시고 다리를 엉덩이 힘으로 들어서 이때 다리 길게 뻗어주신다고 생각. 자, 두 번 더 그대로 하나 돌아왔다가 반대쪽 하나. 자, 그대로 둘, 반대쪽 둘, 그대로 왔다가 무릎 접어서 상체 살짝 숙여서 그대로 호흡 두 번만 반복하고 다시 올라올게요. 숨 마셨다가 하나, 다시 마시고 둘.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올라올 건데, 자, 무릎 접은 상태에서 푸시업 반복할 거예요. 코렉터 위에서 푸시업 반복해 볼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꿇고 다리 살짝 X자로 꼬아서 푸시업 반복할 거예요. 자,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유지해 주실 거고, 마찬가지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해 주실 거고, 자, 그대로 갑니다. 둘. 자, 팔꿈치 접어서 내려올 때 그대로 허리 꺾이지 않게 척추 중립 상태 유지해 주실 거예요. 그대로 5개 더 갈 거예요. 천천히 왔다가 후, 하나, 둘, 셋, 두 개 더, 넷, 마지막 왔다가 다섯. 자, 그대로 쭉 겨드랑이 바닥을 향해서 한 번 더 쭉 눌러주시면서 두 호흡만 더 반복해 볼 거예요. 천천히 숨 마셨다가 하나, 다시 그대로 마시고 내뱉으면서 둘, 자, 마지막 한 호흡 더 천천히 숨 마셨다가 내뱉으면서 셋, 그대로 왔다가 일어나서 코렉터 살짝만 뒤쪽으로 끌고 올 거거든요. 끌고 오셔서 자, 위에 이번엔 prone 자세로 엎드려 주실 거예요. 그대로 위에서 엎드려서 다리 살짝 넓게 벌려주실 거고 두 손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그대로 복부 아래쪽 납작하게 허리 꺾이지 않게 아랫배 납작, 다리 길어지게 뻗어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날개뼈 아래쪽 끌어내려 주실 거고요. 겨드랑이 살짝 붙인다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코로 숨 깊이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턱 살짝 당긴 상태에서 코끝이 먼저 올라와요. 자, 그 다음에 등의 힘으로, 자, 손바닥으로 밀어내면서 그대로 올라오셔서 가슴 활짝 열어내 주셨다가 다시 그대로 아랫배 납작하게 척추 길게 뽑아서 천천히 다운, 후, 내뱉으면서 머리부터 그대로 들어서 등 힘, 허리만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어깨 아래쪽 끌어내려 주실 거고 다시 그대로 아랫배 납작하게 만들어서 내려오셨다가 내뱉으면서 다시 어깨 아래 끌고 후, 턱 당긴 상태에서 머리 위쪽으로 길어진다고 생각하면서 손바닥으로 코렉터 밀어내서 올라왔다가 다시 그대로 천천히 다운. 자, 우리 세 번만 더 해볼게요. 다시 마시고 내뱉으면서 그대로 위쪽으로 쭉 올라와서 하나, 다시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둘, 복부의 힘, 엉덩이 힘, 다리 길어지게 다시 그대로 마시고 내려오셨다가 마지막 내뱉으면서 셋, 위쪽으로 쭉 올라올 거예요. 둘, 셋, 그대로 돌아왔다가 더 밑으로 내려오셔서 플랭크 딱 한 번만 더 버티고 마무리할 거예요. 다시 코렉터 밀어주시고 두 손 코렉터 위쪽에다가 올려내려주신 상태 날개뼈 아래쪽 끌어주실 거고요. 다리 하나하나씩 뒤쪽으로 뻗어서 그대로 버텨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발끝까지 모두 다 일직선. 자, 엉덩이가 들리거나 허리가 꺾이거나 하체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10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갔다가 다시 발 살짝 앞쪽으로 갖고 와서 엉덩이 천장, 겨드랑이 바닥 후 눌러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 꿇고 제자리 돌아와서 동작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 황금기 다이어트 6일차 전신 운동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잘 따라와 주셨으리라 믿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마칠게요. 저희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